최강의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도망쳐 보시죠.
이걸로 끝이다. 최강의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최강의 해골이다.
이건 달의 세이 사람 모두 하지만 가장 세이 난 우리가 널 용서해줄게.
나를 작은 세이 내가 그 부끄러 다 그 이제 평범 약속
너, 저건
제가
어둠 효바
그젠 휴 그리고 너희들도 이곳에서 영원히 잠들게
최강의 끝이다.
그분을 위해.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최강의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이걸로 자라라. 끝이다. 최강의 해골이다.
도망쳐 보시죠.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최강의 해골이다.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최강의 해골이다!
도망쳐 보시죠.
제법이 이제 곧 세계 곳곳에서 차원의 균열이 일어나 모두가 내 어둠의 힘에 지배될 것이다.
네가 그렇게 한 거야? 아, 모두 내 탓이야. 내가 조금만 더 강했더라면.
<laughs> 네 마음속에도 어둠이 보이는구나. 너희들이 앞으로 어떤 발버둥을 칠지 궁금하군. 그럼 새로운 세계의 정상에서 기다리고 있겠다.
아, 어둠 마녀 쿠키! 안 돼!
빨리 영원한 밤이 찾아오기를.